그런데 이게 사실은 지금 부동산 대책이 그 나온 이후에 대출규제가 강력한 상황에서 그 다음 수준의 대책은 파격적인 공급대책이라는 생각들을 할 텐데 이 신도시 건설을 안 한다는 메시지가 시장에는 좋지 않은 시그널이 될 것 같아서 이에 대한 파격적 공급대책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쭤봅니다.
네. 네. 기존에 계획된 신도시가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. 공급이 실제 안 되고 있습니다. 상당한 규모인데 새로 신도시 기획을 할 것인지에 관한 얘기였어요. 기존에 돼 있던 거는 그대로 해야죠. 대신 속도를 좀 빨리 할 생각입니다. 속도를 빨리 할 생각이고, 그리고 제가 이제 부동산과 관련된 말씀을 좀 드리면, 음, 이번에 대출규제는 맛배기 정도에 불과하죠. 어, 부동산 관련된 정책이 많아요. 예를 들면 수요 억제책, 공급 확대책 있는데, 공급 대책도 꼭 신도시의 신규 택지만이 아니고 기존 택지들 재활용이나 기존 부지를 활용하는 방법도 얼마든지 있습니다. 뭐 어, 고미로 할 수도 있고요. 음, 근데 공급도 다양한 방법이 있다. 얼마든지 가능하다. 그리고 더 근본적으로 수요 억제책으로는 지금 이거 말고도 많아요. 음, 음, 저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이 부동산 정책에도 크게 영향을 받을 거라고 봅니다. 어, 안 그래도 좁은 국토에 수도권 집중이 심화되고 있는 와중에 이 투기적 수요가 사실 부동산 시장을 매우 교란을 하는데 좀 전체 흐름을 좀 바꿀까 해요. 뭐 제 마음대로 되지는 않겠지만 어, 이제는 부동산보다는 금융시장으로 옮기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, 어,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. 또 그렇게 만들려고 합니다. 어, 얼마든지 또 가능하고, 그리고 이제 지방 균형 발전 정책은 좀 시간은 걸리겠지만 확고하게 추진해서 어, 지방이 더 이상 인구 소멸 또는 수도권에 또 과, 과도하게 인구가 밀집하지 않도록 전체적인 방향을 바꿀 생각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공급 억제책, 그러니까 수요 억제책은 뭐 아직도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다. 이건 맛배기 정도다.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. 공급도 어, 좀 속도를 충분히 내면 음, 그 걱정할 상황 전혀 벌어지지 않을 거다, 이 말씀드립니다.
Don't worry. Be happy.